좀비들이랑 같이 뛰고 있습니다. 좀비 척하겠습니다. 오늘 그 레프트 4 데드 2 이거 할 겁니다. 이거 명작이라는데 2009년에 나온 아주 고전 게임인데 압도적으로 긍정적 40만 개가 박혀버린 아주 명작이라고 합니다.
수학은 대충 봐도 100인데 그거는 아무리 해도 60을 못 넘음 육아만세.
대재앙을 배경으로 한 레프트 4 데드 2 2008년 최고 협동 게임이랍니다.
나 공감 ㅋㅋㅋ.
예, 한번 let's 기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뭐야? 모텔? 오, 야, 영화야 이거? 이 게임 뭐야, 영화야?
Report unusual behavior.
33세 이슬이가 하마씨 팬이에요. 이슬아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Barricade your homes.
<laughs> 이슬아 안녕.
Avoid all contact with infected individuals. Wait for official instructions.
뭐야 이거?
<laughs> Wait my ass.
Kill all sons of bitches. That's my official instructions.
오호, 와, 좀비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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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인데? Wow.
This used to be a nice neighborhood.
어, 시끄러. Oh shit. Oh shit.
What the hell was that?
Oh shit.
This is some grim shit we got ourselves into.
Oh shit.
Who the hell puts an evac station up 30 flights of goddamn stairs?
나 타이밍 못 맞. 키키으.
Come on, Coach. Maybe the helicopter. Maybe it's made of chocolate.
Hey, where is everybody? Hello?
Oh, this is not happening.
Anyone here?
This is not happening. This is not happening.
영화인데 그냥?
Aren't they supposed to be saving our asses?
자막 마렵다.
Looks like there's been a change of plans.
Wow. Wow.
Stop the bombing run!
Wow.
It's got me!
와, 좀비 클래스 뭐야 저거.
좀비 따라와요.
어떻게 다 저런 좀비가 나온 거야?
이거 중딩 때 플레이했는데 몇몇 년 지났어.
엄마야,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뭐래? 해석해줘.
뭔 얘기했어? 그냥 좀비 죽이고 살자. 와! <laughs> 이거 징그러. Oh shit. 뭐야 곱창. 야우.
Holy shit.
Oh shit. Oh yes. 왜 내려가? 왜 내려가? Oh shit. Holy shit.
Hey, kill all sons of bitches, right?
잔인해요.
I have not come this far to die now.
와, 뭐야, 헐크다. 헐크 좀비.
이게 2,000원이라고?
전기톱 시동 걸었다.
와, 씨, 2008년에 이게 나온 거야? 미쳤다. 온라인 플레이. 온라인도 돼? Wow. 일단 온라인 플레이 해볼게요. 주인공. 여기 주인공 써있네. 우주하마. 나 주인공이야. 와, 씨. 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 얘네들이랑 같이 하는 건가 봐. Oh, shit. Oh, 씨. Oh, shit. 뭐야? 나 어딨어? 나 나왔다. <laughs> 잠깐만. 뭐 아무것도 안 알려줘. <laughs> 바로 좀비. 아! 바로 좀비 나오는 거야? 아무것도 안 알려줘? 아, 잠깐만. <laughs> 이게 뭐 이딴 게임이 어딨어? 야, 우리 편 어딨어? 야, 얘들아 같이 가. 살려줘. 자기야, 친구들아 같이 가야 돼. 같이 다녀야 돼. 같이 다녀야겠다. 얘들아, 뒤에 맡아주고 있는 줄 알았지? 이 새끼들아. 야! 폭탄! 아! 아!
낙하는 한국팀이랑 그냥 하는 거야.
아! Wow! Wow.
I gotta heal.
나 치료 좀 할게, 얘들아. 치료 좀. 누가 울고 있어, 이거?
처음부터 하려면 겜방 만들어야 봐요. 지금은 중간에 후마님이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laughs> 죽었어. 뭐야? 아, 얘는 죽이면 안 된다고?
형, 게임 손목지 돌리면
얘 죽으면 끝이야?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내가 처음 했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아, 이게 처음이야. 이제 다시?
좀비야 건들면 키.
응급처치 도구. 총, 아, 여기서 총 챙기는 거구나.
너무 중간부터 투입돼 캠페인 모드로 시작해.
어, 나 shotgun 쓸래. Shotgun 좋다.
그래야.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좋아, 좋아. 내가 도와줬어. 잘했지? 나 잘했어, 그지? 뒤에서 온다. 이 새끼 내가 조져버리고, 이 새끼도 조져버리고. Shotgun이 개 좋은데, 이거? 다 한 방인데요? 도와줄게, 도와줄게. 기다려봐. 간다, 갈게, 갈게. 아, 갈게, 갈게. 오, 왕이다! 오, 왕인데요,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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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아, 동료를 쏘지 말래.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밑에, 여기 밑에 있다. 아, 이게 사거리가 안 되나? 어, 뭐야! 곱창 쐈어, 나한테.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1 남았는데? 개 무서워. 나 지금 나 어떻게 한 대 맞으면 죽어. 나 어떻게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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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나 쏘지 마! 형! 아니야, 나 아니야. Come이래. 캉. 캉이 누구야? 여기 있다. 일로 오래. 얘가 일로 오래. 캉이 come했어. 아! 나 help! 형! 알지, 나? 아, 야, 너도 죽으면 어떡해. 독 걸렸어, 지금. 아, 친구들이 살려줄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 야, 응원하면 일어나는 거야? 살려주는 게 응원하는 거야? 그냥, 씨발, 그냥. <laughs> 그냥 손으로 그냥 일어나세요! 막 이렇게 하면 일어나지는 거야? 아, 오, 안 돼! 아, 아, shit! 오, fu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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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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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살려줘! 아, 씨, 개 무섭네. <coughs> 이게 2008년에 나온 게임 맞아? 꿀잼인데? 나 내 화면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치료해야 돼, 나? <gasps> 여기서 뭐 치료하는 거 있다. 오! 나도 한 번만. 아니, 나는. 아, 이 새끼들 지가 다 챙겨놨어. 오, 저거 뭐야? 어, 뭐야? 오! 날라다녀, 날라다녀! 3층에 있는 알람을 해제하래. Oh, shit. Oh, shit. Oh, shit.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해자석이, 해자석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와, 씨. 곧 구출될 것이래. 기다려보자. 우리 편 하는 거 좀 보자. 와, 얘 사무라인구 거의. 와, 뭐가 와, 와, 그냥 죽이는 거야, 그냥. 나 언제 살아나요?
체크포인트 가야 살아날 수 있어.
아, 나 태어났다. 오, yes. 아, 어디로 갔어? 아, 같이 가. 아, 같이 좀 가. 진짜 이러다가 좀비. <coughs> 아, 목에 뭐가 걸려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놀란 거 아니야. 사무라이 형 내가 처리해줄게. 뒤에 따라가는 거. 들어가야 돼? 얼른 들어가야 돼? 아, 잠깐만. 들어가고 나가야지! 들어가고 나가야지! 들어가고 나가야지! 들어가고 나가야지! 이 새끼들아!
Close to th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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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정말. <laughs> 좀 버리지 말고 모두 들어오면 닫아야지, 이 새끼들아! 닫어, 이제. 어우, 됐네. 아, 이 새끼들. <laughs> 진짜. 그니까, 이게 어디 지역으로 가거나 아니면 뭐 울리는 걸 끄거나 이런 걸 좀비들 피해가지고 넷이서 협동해서 가는 건데 협동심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새끼들.
이게 불협화음인가?
AK를 한번 쏴볼게요.
하마씨 왕따야? 이상하다.
AK 좋아해 나.
정말.
아, 얘들아, 얘들아, 같이 가, 같이 가. 좀 같이 좀 가, 이 새끼들아.
크크크크크.
어! 왜 그래? 왜 그래? 뭐 없어. 차에 기름을 넣어야 된대. 기름통에 있는 차 거를 가져와서 차에 기름을 채우래.
Gassed up, we will drive out of here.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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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구출팀이 온대. 구출팀 온다. 이거 뭐야?
Got a can?
기름 주웠다. 기름 넣어, 기름 넣어, 기름 넣어. 이게 미션인 거 아니야, 그치?
와, 근데 하마 잘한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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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하마가
좋아, 13번만 더하면 되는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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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와줘! 도와줘! 도와! 이 새끼들 한 명 도와주는 새끼들이 없네. 나 지금 지갑 털리고 뭐 다 털리고 있는데 그냥 도와주는 놈이 한 명이 없네.
근데 스코프.
아, 도와줬다. 아씨. 나 힐 좀, 힐 가능?
큐큐큐큐큐큐.
동료를 쏘려고 한 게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One of you people come and get me, please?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기다려봐.
Yeah,
아씨, <laughs> 이거 뭐냐? 야! 누가 던진 거야? 이거 우리 편이 던진 거 같은데? 빨리 안 도와줘? 오케이, 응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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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줘. 일어나, 일어나. Come on, 좋아. 응급처치 좀 하고 싶은데? 잠깐만.
Ammo here.
여기 있다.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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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Can y'all cover me?
연료 몇 개 남았습니까? 우리 몇 개 넣어야 됩니까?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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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개만 더 하면 되는데 두 개가 없어. 올라가서 찾아야 되고 이런 건가 봐. 연료 두 개 남은 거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맵을 둘러보면 흰색깔 테두리로 보이는 거 보여? 그게 연료야.
흰색깔 테두리? 아, 여기! 저기 가야 된다? 야, 내가 가져온다, 가져. 저거 살려주러 가야지, 씨. 야, 씨. 저거 위험한 애야. 저거 살려주러 가야 돼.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를? 야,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지? 아, 쉣.
와, shit. 기다려봐. 아, 또 와.
플레임의 문제야.
계속 와 그냥. 나 빼고 다 기절이야 지금? 야, 빨리 갔다가 연료 넣자 우리. 아, 답답하다. 아씨. 죽었어 얘도? 아유, 진짜. 아, 제발 곱창 씨, 곱창 다시 한 번만 시키더라. 아니, 결국에는 기름을 못 넣었네? 아, 나. 아, 기름이 3층에 있는 거 알았으면 진짜 갔지. 다 같이. 다시 한번 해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저기 가서 기름 가져와야겠다. 저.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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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기름을 여기 차 근처에다 놔놓고 버려놓고 이따가 넣는다? 전략 좋아. 그래, 이게 분업이지. 제가 저 3층에 있는 걸 한번 가져와 볼게요. 3층에 있는 거 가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면 돼요?
네, 여기로 이어져 있어요.
아하. 우리 편 한 명 기절했다.
여기로, 여기로.
빨리 가야겠다. 죽었는데요?
어메, 저 가스캔도 다 저기네.
이거를 가서 저기다가 내려놔야 된다. 오케이. 저 앞에 길 좀 뚫어주세요.
게임.
큰 거 나왔다. 큰 거. 싸가지 없는 거. 막 뒤로 공격하네 얘는 막. 아, 나 환장하네. 아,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아! Help, help, help me, help me, help me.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죽었다 죽었다.
Hey, if anyone don't mind,
오케이, 다 쑤셔, 다 쑤셔. 기름 다 넣어버려.
날라오는 타이밍 잡아서 걸어가지고 인디언
안돼! 누가 토했어 나한테! 형님들!
일로 와, 일로, 일로.
그런데 눈치 좋은 애.
와, 구출팀 왔다, 구출팀! 와, 구출팀이 아니라 차 타고 도망가는 거였어? <laughs> Yes! 아, 한 명은 죽어가지고 얘 애도를 파겠습니다. 일동 묵념. 와, 재밌다. 얘 재밌네 이거. 이게 2008년에 나온 게임이야?
형 콩끝 나오면.
미쳤네? <laughs> 아, 진짜 개멋있는 거 하고 왔는데 고양이. 야, 씨. 다른 거 한번 해보자. 기름 넣는 거 말고 다른 임무 한번 가보자. 반갑다.
네.
오케이, 난 샷건 하겠다. 야, 이게 그 처음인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막 알려주는데 어떻게 하는지? 당연한 거지.
방금 전에 하신 맵이 처음 맵이고 이거는 세 번째 맵입니다.
아, 이게 세 번째 맵입니까? 알겠습니다.
좋아요. 김치찌개
대가리 쏘는 게 의미가 있어 근데? 이거 headshot 있는 겁니까 이거?
헤드샷 하면 살짝 데미지가 더 들어가긴 하는데
<laughs> 아니, 저 사람 2008년에서 지금 나한테 신호 보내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음성 깨져요.
저 정도면?
Weapons. Yeah, always wanted to be an axe murderer.
뒤졌다. 나도 이제 도끼다. 와, 한 방인데요? 개 좋은데요? 오케이, 갑니다. 누가 이렇게 쳐웃는 거야 이거? 지금 웃겨 이게? 좀비 나한테 지금 웃겨?
기다려.
선생님들 어디가 저만 버리고 어디 가면 안 돼요? 작동을 중단하래. 일단 뛰자.
좀비들이랑 같이 뛰고 있습니다. 좀비 척하겠습니다. 다 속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속였어, 속였어. 야, 좀비 속였어. 됐어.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와우. 성공.
Any ideas on how to start the finale?
타임, 타임, 타임. 나 장전 타임. 타임이라고 임마. 타임. 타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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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shit, 와, shit, 와, shit, 와, shit, 와, shit, 와, shit.
하버님 일로 올라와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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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조심하세요, 다들.
오, 여기 좋다. 여기서 해야지, 나는. 이건 뭐지? 주석게 많은데, 여기? 이거 뭐야? 아, 심장 박동하는 거야.
Grabbing a guitar.
뒤졌다. 난 주인공이다! 난 여기서 한다! 이 새끼들 그냥. 들어와! 좌, 우, 좌, 우, 좌, 우, 좌, 우, 우, 장전! 우, 우, 장전, 장전! 하, 하, 기타 한번 치고. 해길 한마디 다 덤벼. 안 되겠다. 주인공병 활동! 아! 화염병! 대가리! 마중 나가주지! <laughs> 주인공병 걸렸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헬기 와요, 헬기.
헬기가 온다고요? 헬기에서 좀비가 내리면 어떡하지?
탱크, 탱크.
좀비 무더기로 던지는 거 아니요? 어? 헐, 저기 올라타야 돼?
빨리 오셔야 돼요.
아! 아! 심장박동! 심장! 야! 소생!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요, 수고, 수고. 이렇게 좀비 세상을 또 다시 한번 탈출을 해버렸습니다. 죽은 횟수 0, 무력화된 횟수 2, 응급처치 도구를 사용한 횟수 7, 진통제를 사용한 횟수 7, 아드레날, 그니까 중독이네. <laughs> 진통제 중독이. 살았으면 됐지.
안 좋은 건 죄다 1등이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조용히 안 해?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